순이네 흑염소입니다. 이번 시간은 호주 염소고기 관련된 내용입니다. 호주 염소 가격에 대한 보고서인데요. 이게 1월 19일자 발표된 건데 오늘자로 이제 메일이 들어와 가지고 확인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일 신청을 해놔 가지고 MLA 축산공사에서, 호주 축산공사에서 계속적으로 관련되는 정보들을 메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마켓 리포트 보고서인데 제목이 보면은 Price and Market 통계, 시장 통계인데 2021년 1월 19일 화요일자에 보고된 내용인데, 그 중에서 이제 소, 돼지, 뭐 닭 여러 가지 내용들이 다 나오는데 염소 부분만 발췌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궁금해하는 게 이제 결론은 이제 아주 단순합니다. 호주 환율이 지금 1월 22일자, 2021년 1월 20일자 853.99원입니다. 곱하기 호주 달러가 818센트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곱하기를 해주면은 6,986원입니다. 6,986원인데 이 표를 보면은 얘네들이 이제 1년 전 가격하고 비교를 해놨습니다. 물론 환율은 뭐 1년 전하고 동일하지는 않겠지만은, 제가 이 내용 관련해서 이전 올릴 때는 이 버벅거리기도 했고 정확한 수치의 개념이 오락가락하기도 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다시 해가지고 도축 두수라든가 도축 양에 대해서는 빼버리고 일단 가격만 가지고 이제 네이버에서 정리를, 제 블로그에서 정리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가격하고 관련된 부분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그래프고, 그래프는 이제 추세를 보여주는 트렌드니까 이 가격이 어떻게 가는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Off the hook goat indicate 해가지고 이제 염소 가격 지표인데, 여기 보면은 이제 호주 달러, 이 CWT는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100단위의 어떤 무게를 얘기할 때인데, 이거는 이제 호주에서는 이제 carcass weight라 해가지고 도체 무게 킬로그램당 Australian 달러 해가지고, Australian cent입니다. 그렇게 했을 경우에 2021년 January 8 해가지고 2021년 8일자 기준입니다. 그때 818센트입니다. 호주 센트 달러인데 818센트.
이제 보면 지역 무게인데 이 8.1kg부터 10kg, 그 다음 10.1부터 12, 뭐 12.1부터 해갖고 20.1 이상 해야 하는데 전부 다 가격이 동일합니다. 818 호주 센트고요. 달러고요.
무게 20kg 해가지고요.
그게 이제 거의 1년 전 2020년 1월 23일자는 879센트였습니다. 결국 그 얘기는 이제 1년 전보다 가격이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다. 호주 내에서는 그렇게 돼 있고요. 이제 추세를 보면은 그래프가 3개가 있습니다. 19년, 20년, 21년. 21년은 먼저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질 않았을까요? 요 검은색 요거밖에 안 되고, 요 두 가지 표시가 이제 요 색깔이 요렇게 가는 색깔이 2020년 작년이었죠. 그 다음에 2019년, 2019년은 한참 떨어져 가지고 600센트 밑으로 있다가 쭉 올라가 치고 올라왔고, 2020년은 그 반대로 그래프가 높게 시작을 했다가 다시 다운됐다가 좀 이 뭐라 그러나 이 X자 모양 서로 대칭되는 반대로 가고 있는 어떤 그래프를 보여주고, 원래는 이제 2020년 끝다리 이 부분에서 다시 계속 지금 뭐 상당 기간 동안 진행이 되고 있는, 일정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염소고기가 그러면은 6,986원, 야, 뭐 대충 해가지고 7,000원 정도 되는데, 이게 이제 수입이 되면은 얼마나 될까가 사실 관건인데, 다들 뭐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또 그쪽 업계에 관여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평균적으로 해보니까 식당에 수입산 염소고기를 쓰는 식당에 납품되는 가격이 24,000, 24,000kg당 24,500원에서 25,000원 정도 되는데, 이 호주의 OTH 가격하고 그 곱하기가 한 2.0에서 2.2배 정도 되더라고, 된다고 얘기를 한번 했었는데, 저는 2.2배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수입하는 업체 쪽에서 또 관련되신 분이 또 한번 전화가 와서 상담을 하다 보니까 막 곱하기 2로 하는 게 맞을 것 같다. 그러면은 7,000원 곱하기 2 하면은 14,000원, 뭐 최소 14,000원의 식당에 아마 납품되고 있을 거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염소고기 국내산은 최근에 이제 관련해 갖고 이제 물어도 보고 했는데 23,000원에서 한 25,000원 사이에 아마 식당에 납품이 될 겁니다. 그래서 수입산하고 국내산의 식당 납품 가격이 킬로그램당 9,000원에서 10,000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걸로 보입니다.
예, 그리고 OTH라는 말을 이게 참 정확하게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는 게 지금 없어가지고 영어 그대로를 찾아보니까 이제 호주가 M&A 축산공사에서 이제 용어에 대한 설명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Over the hooks라는 말은 글자 그대로 하면은 훅 같으면은 갈고리 위에 있다 이런 의미인데, 이게 보면은 소나 양, 그 다음에 소나 양 등의 이제 뭐 마케팅 관련된 건데, 어떤 형태라 하냐면 농장에서부터 도축장까지의 직접적으로 관련되는 가격인데, 결국에는 프로듀서면 이제 생산자라는 의미인데, 여기서는 농부로 보고 농부가 도체, 지역의 가치를 지불받는, 이게 어디 그 돈을 농부 이제 돈을 주는 데가 도축장에서 직접 줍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기준을 어디에 잡고 하냐니까 based on sliding grid. 도축장을 뭐 안 가시 뭐 제 팬들 중에서는 거의 대부분 가봤을 거라 보고, 안 가보신 분들은 이제 도축장이 어떤지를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이제 도축을 하는 과정 중에 이제 grid라 해가지고 슬라이딩이 움직이는 어떤 그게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일종의 훅을 해갖고 도체를 이제 끌고 자 뭐라 그러나 이게 어셈블리 방식이라 그러나 뭐 하여튼 뭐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표현은 또 스킨은 그 껍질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주로 탕박을 하는데 탕박은 껍질이 있는 채로 이제 그걸 도축을 하지만은 이제 호주 같은 경우에 대부분 이제 껍질을 제거를 하는데, 그거는 이제 껍질의 길이라든가 품질에 따라 가지고 그 가공업자가 또 그거는 별도로 구매를 한다고 합니다. 호주에서 일반적인 도축 방법은 머리도 제거하고 껍질도 제거하고 발목 부분, 피트라 그럽니다. 발목 부분은 제거한 상태에서 도축을 해가지고 이제 처리가 되는데, 그 부분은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 지육률 관련해 가지고 얘기할 때 관련해 가지고 한번 같이 설명하기로 하고, OTH 가격은 도축장에서 쉽게 얘기하면 도축장에서 농부인데 주는 가격을 얘기를 하는데, 그게 OTH 가격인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이제 농부가 도축장에 염소를 직접 보내야 되는 수송비는 농부가 부담해야 되고, 예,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녹색 같은 경우에 이제 가격이 한 번씩 이제 농장에다가 이제 메시지를 보내주는데, 거기에 보면은 도축비는 거기서는 이제 호주에서는 도축비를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녹색에서는 도축비를 빼고, 예, 농장이 부담해야 되고, 그 다음에 수송비도 농장이 부담하고, 건당 해가지고 건당이 600g인데 600g에 현재 13,000원, 1월달에 발표했나요? 뭐 12월 말에 발표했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호주 쪽 방식이 제가 볼 때는 뭐 녹색하고 그렇게 가고 있는 걸 봤을 때 그게 합리적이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한번 해보고요.
원장님이 지금 말씀하셨는데 월드가 월드 뭐 터보를 다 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저희가 한 번 정도는 1월 말까지는
결국에 이제 흑염소 국내산이든 뭐 해외든 간에 결국 염소 관련해 가지고는 나름 이제 파워풀하고 끌고 나가는 리더는 도축장, 일종의 일반적으로 말하면 대기업이지 않나.
이제 12월 해달 끝나면 혼자 가시는
농장은 어떻게 보면은 조금 거기에 어떤 끌려가야 될 수도 있는 상황 같은 그런 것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10만 원 걸로 알고 말까지는
네, 이번 시간은 호주의 가장 최근, 그게 2021년 1월 19자 발표한 염소고기 가격 보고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아, 그건 아니고 야채 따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굴러가.